안녕하세요. 저는 수업의 재미를 더하는 인천광역시교육청 교육과학정보원 에이아이 융합교육지원단 소속 교사 문원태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들과 함께 마퀸 플러스로 자율주행 원리 이해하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무인이동체에 대해 알아보고 마퀸 플러스로 자율주행 원리를 구현해보고자 합니다. 자율주행 관련해서 교육을 계획하시고 계신 선생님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무인이동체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생소하다면 아마 월리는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그림과 같이 어떠한 외부 상황에도 이동할 수 있는 궤도를 가지고 있고 눈의 역할을 하는 카메라와 물건을 집을 수 있는 손 모양의 부품들로 이루어진 무인이동체는 여러 모습을 하고 있으며 사람이 탑승하지 않고 스스로 외부 환경을 인식하여 상황을 판단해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율주행 드론, 자율주행차, 무인 잠수정, 재난안전 로봇이 이에 속합니다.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구조 현장에서는 재난안전 로봇을 투입하여 무선으로 원격 조종을 통하여 구조물 파악, 인명구조 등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로봇이 위험한 재난 현장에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대신하고 있는 것이죠. 재난구조 로봇은 차량 운전, 문 열고 들어가기, 밸브 닫기, 장애물 돌파, 위험물 이송, 인명구조 등 최악의 상황에서도 임무를 무사히 완수합니다. 그림 왼쪽에 주황색 로봇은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암스트롱이라는 재난안전 로봇인데요. 조종용 로봇팔을 이용하여 멀리서도 원격으로 원전 재난이나 화학공장 폭발 사고 현장에서 임무를 수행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년 전에 평택 냉동창고 참사를 기억하시나요? 구조대가 사람을 구하다가 이 차 참사가 있었죠. 만일 하루라도 빨리 소방 로봇이 화재 현장에 투입된다면 사람이 직접 위험한 곳으로 안 가도 되고 원격으로 영상과 같이 로봇을 조종하여 사람을 구하면 불필요한 희생을 줄일 수 있어서 참 좋아 보입니다. 그럼 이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은 무엇일까요? 바로 멀리서도 로봇에게 명령을 무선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통신 기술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마퀸 플러스를 무인이동체로 놓고 마이크로비트를 활용하여 마퀸 플러스를 원격으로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퀸 플러스를 원격 제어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비트에 어떤 기술이 필요할까요? 앞에서도 언급했다시피 무선 통신 기술과 마이크로비트에 내장된 가속도 센서를 활용하여 컨트롤러 프로그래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마이크로비트의 라디오 무선 통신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의 라디오 기능은 여러 마이크로비트 간의 무선 통신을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를 통하여 마이크로비트들은 라디오 파장을 이용하여 메시지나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각 마이크로비트는 송신자와 수신자로 모두 동작 가능하며 양방향 통신이 가능합니다. 여러 대의 마이크로비트들이 동시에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는 서로 섞이지 않도록 그룹화를 시켜줘야 서로 간의 간섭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만 라디오 기능은 전파의 한계로 인해 일정 거리 이내로만 통신이 가능하며 동일한 주파수에서 작동하는 다른 장치로부터 간섭을 받을 수 있으므로 일정한 거리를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이크로비트의 가속도 센서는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는 동작 감지 센서 중 하나입니다. 마이크로비트가 왼쪽, 오른쪽, 위, 아래 방향으로 기울어진 상태나 앞면이 바라보는 방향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비트가 왼쪽, 오른쪽, 위, 아래 방향으로 기울어진 상태나 앞면이 바라보는 방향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물체의 흔들림, 자유낙하, 방향 등 운동 상태를 상세하게 감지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 분야가 아주 넓으며 용도도 다양합니다. 로켓의 속도 변화, 방향, 자세를 측정하는 데 쓰이고 자동차의 에어백 장치에도 쓰여요. 갑작스러운 자동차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에어백을 작동시킬 수 있죠. 본격적으로 프로그래밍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두 개의 마이크로비트 중 컨트롤러 역할을 할 한 개를 정하고 MakeCode 웹페이지에서 접속한 다음 그림과 같이 코딩합니다. 라디오 블록 꾸러미에서 라디오 그룹 설정 블록을 시작하며 블록과 결합합니다. 라디오 그룹을 영 번에서 이백오십오 번 중 하나를 할당합니다. 여기서는 일 번으로 그룹화를 진행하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의 로고가 위쪽을 향할 때 송신기 역할을 하는 마이크로비트 엘이디 화면에 위쪽 화살표를 출력하고 마킨 플러스에게 일이라는 신호를 보내도록 코딩합니다. 입력 블록 꾸러미에서 흔들림을 감지할 때 블록을 가져와서 로고 위쪽 감지할 때 블록으로 바꿔줍니다. 기본 블록 꾸러미에서 엘이디 출력 블록을 가져와서 로고 위쪽 감지할 때 블록과 결합한 뒤 위쪽 화살표 모양을 그려줍니다. 라디오 블록 꾸러미에서 라디오 전송 블록을 가져와서 라디오 전송 수 일 번으로 설정합니다. 마이크로비트의 로고가 아래쪽을 향할 때 송신기 역할을 하는 마이크로비트 엘이디 화면에 아래쪽 화살표를 출력하고 마킨 플러스에게 이라는 신호를 보내도록 코딩합니다. 입력 블록 꾸러미에서 흔들림을 감지할 때 블록을 가져와서 로고 아래쪽 감지할 때 블록으로 바꿔줍니다. 기본 블록 꾸러미에서 엘이디 출력 블록을 가져와서 로고 아래쪽 감지할 때 블록과 결합한 뒤 아래쪽 화살표 모양을 그려줍니다. 라디오 블록 꾸러미에서 라디오 전송 블록을 가져와서 라디오 전송 수 이로 설정합니다. 마이크로비트가 왼쪽으로 기울어졌을 때 송신기 역할을 하는 마이크로비트 엘이디 화면에 왼쪽 화살표를 출력하고 마킨 플러스에게 삼이라는 신호를 보내도록 코딩합니다. 입력 블록 꾸러미에서 흔들림 감지할 때 블록을 가져와서 왼쪽 기울임 감지할 때 블록을 바꿔줍니다. 기본 블록 꾸러미에서 엘이디 출력 블록을 가져와서 왼쪽 기울임 감지할 때 블록과 결합한 뒤 왼쪽 화살표 모양을 그려줍니다. 라디오 블록 꾸러미에서 라디오 전송 블록을 가져와서 라디오 전송 삼으로 설정합니다. 마이크로비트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졌을 때 송신기 역할을 하는 마이크로비트 엘이디 화면에 오른쪽 화살표를 출력하고 마퀸 플러스에게 사라는 신호를 보내도록 코딩합니다. 입력 블록 꾸러미에서 흔들림 감지할 때 블록을 가져와서 오른쪽 기울임 감지할 때 블록으로 바꿔줍니다. 기본 블록 꾸러미에서 엘이디 출력 블록을 가져와서 오른쪽 기울임 감지할 때 블록과 결합한 뒤 오른쪽 화살표 모양을 그려줍니다. 라디오 블록 꾸러미에서 라디오 전송 블록을 가져와서 라디오 전송수 사로 설정합니다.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마이크로비트에 넣어줄 프로그램 최종 코드입니다. 네 가지 방향에 대해 네 가지 신호를 보내고 엘이디 화면에 어떤 신호를 보냈는지 알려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마이크로비트에서 보낸 신호를 받아서 다음 순서도에 따라 움직이는 수신기 프로그램을 코딩하여 봅시다. 일이라는 신호를 받았다면 마퀸 플러스가 앞으로 이동하도록, 이라는 신호를 받았다면 마퀸 플러스가 뒤로 이동하도록, 삼이라는 신호를 받았다면 마퀸 플러스가 왼쪽으로 이동하도록, 사라는 신호를 받았다면 마퀸 플러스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때 함수 블록과 라디오 수신 블록이 필요합니다. 블록 꾸러미 고급을 클릭하면 함수 블록 꾸러미가 나옵니다. 함수 만들기를 클릭하여 앞으로, 뒤로, 왼쪽, 오른쪽 이렇게 네 개의 함수를 만들어 줍니다. 송신기로부터 신호 일을 받았을 때 앞으로 함수를 호출하도록 코딩합니다. 라디오 블록 꾸러미에서 라디오 숫자 수신시 블록을 가져와서 논리 블록 꾸러미에 만약 참이면 블록을 결합시켜 줍니다. 비교 연산자 이퀄의 왼쪽에는 received number 변수, 오른쪽에는 숫자 일을 넣어준 뒤 조건란에 넣어줍니다. 함수 블록 꾸러미에서 함수 호출 앞으로 블록을 가져와서 조건 실행 블록과 결합시켜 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신호 이에서 사까지 각각 함수 호출 뒤로, 왼쪽, 오른쪽 블록과 결합시켜 줍니다. 마퀸 플러스, 무인이동태죠. 움직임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MakeCode에서 확장 프로그램 마퀸 플러스 브이투 확장 블록을 찾아서 추가시켜 줍니다. 검색어는 마퀸을 타이핑하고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오른쪽과 같이 마퀸 플러스 이 점 영 버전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이 올바르게 추가되었다면 마퀸 플러스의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는 마퀸 플러스 브이투 초록색의 확장 블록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송신기로부터 일이라는 신호를 받으면 앞으로 함수를 호출합니다. 앞으로 함수를 실행할 때 수신기 마이크로비트의 엘이디 스크린에 위쪽 방향을 나타내고 마퀸 플러스 브이투 블록을 이용하여 마퀸 플러스가 앞으로 이동하도록 프로그래밍합니다. 마퀸 플러스 브이투 블록 꾸러미에서 Set Left Motor Direction Rotate Forward Speed 백 블록을 가져와서 left를 all로 바꿔줍니다. 기본 블록 꾸러미에서 엘이디 출력 블록을 가져와서 함수 앞으로 블록과 결합한 뒤 위쪽 화살표 모양을 그려줍니다. 송신기로부터 이라는 신호를 받으면 앞으로 함수를 호출합니다. 뒤로 함수를 실행할 때 수신기 마이크로비트의 엘이디 스크린에 아래쪽 방향을 나타내고 마퀸 플러스 브이투 블록을 이용하여 마퀸 플러스 무이동체가 뒤로 움직이도록 프로그래밍합니다. 마퀸 플러스 브이투 블록 꾸러미에서 Set Left Motor Direction Rotate Forward Speed 백 블록을 가져와서 left를 all로, Rotate Forward를 backward로 바꿔줍니다. 기본 블록 꾸러미에서 엘이디 출력 블록을 가져와서 함수 뒤로 블록과 결합한 뒤 뒤쪽 화살표 모양을 그려줍니다. 송신기로부터 삼이라는 신호를 받으면 왼쪽 함수를 실행할 때 수신기 마이크로비트의 엘이디 스크린에 왼쪽 방향을 나타내고 마퀸 플러스 브이투 블록을 이용하여 마퀸 플러스가 왼쪽으로 움직이도록 프로그래밍합니다. 마퀸 플러스 브이투 블록 꾸러미에서 Set Left Motor Direction Rotate Forward Speed 백 블록을 가져와서 숫자 백을 영으로 바꿔줍니다. 마찬가지로 마퀸 플러스 브이투 블록 꾸러미에서 Set Left Motor Direction Rotate Forward Speed 백 블록을 가져와서 left를 right로 바꿔줍니다. 기본 블록 꾸러미에서 엘이디 출력 블록을 가져와 함수 왼쪽 블록과 결합한 뒤 왼쪽 화살표 모양을 그려줍니다. 송신기로부터 사라는 신호를 받으면 오른쪽 함수를 호출합니다. 오른쪽 함수를 실행할 때 수신기 마이크로비트의 엘이디 스크린에 오른쪽 방향을 나타내고 마퀸 플러스 브이투 블록을 이용하여 마퀸 플러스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도록 프로그래밍합니다. 마퀸 플러스 브이투 블록 꾸러미에서 Set Left Motor Direction Rotate Forward Speed 백 블록을 가져와서 그대로 결합합니다. 마찬가지로 마퀸 플러스 브이투 블록 꾸러미에서 Set Left Motor Direction Rotate Forward Speed 백 블록을 가져와서 left를 right로, 숫자 백을 백으로 바꿔줍니다. 기본 블록 꾸러미에서 엘이디 출력 블록을 가져와 함수 오른쪽 블록과 결합한 뒤 오른쪽 화살표 모양을 그려줍니다. 수신기 역할을 하는 마이크로비트에 넣어줄 프로그램 최종 코드입니다. 네 가지 방향에 대해 네 가지 신호를 받으면 엘이디 화면에 어떤 신호를 받았는지 표시하고 마퀸 플러스의 각 모터의 동작을 제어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마퀸 플러스에 장착할 마이크로비트를 컴퓨터에 연결한 다음 완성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면 됩니다. 컨트롤러의 움직임에 따라 신호를 무선통신으로 받은 마퀸 플러스가 어떻게 원격으로 움직이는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 봅시다. 지금까지 무선 통신 기술을 이용하여 원격으로 마퀸 플러스를 컨트롤하는 프로그래밍을 해보고 시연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